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내외관이 정말 이쁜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외관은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을 품고 있고요. 실내에서는 새들 브라운 색감을 품고 있어서 내외관이 정말 이쁜 대형 세단이죠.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K9 3.8 4륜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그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자, 일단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전방 추돌 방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19인치 휠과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새들 브라운 실내를 더욱더 개방감 있게 이용이 가능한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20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 20년 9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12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시운전까지 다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외관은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외관 조합이 정말 이쁜 이 더 K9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194주의 1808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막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2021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광 크롬 몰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외관 색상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 관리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자, 스노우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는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화이트 펄 색상의 이 더 K9 차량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상품화도 깨끗하게 잘해서 올라왔습니다. 뒤쪽 휠 상태도 복원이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덜 남아있는 약 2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세련미와 웅장함이 더해지는 모습들과 두 줄의 리어 램프와 turn signal 방향성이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의 상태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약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자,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 화이트 펄과 정말 잘 어울리는 새들 브라운 색감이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까짐이나 해짐 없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6기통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12만 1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중고차 보증 시스템 또한 남아 있습니다. 1개월 2000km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그 다음 조향장치까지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해 주셨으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까짐이나 해짐 없죠. 아주 좋습니다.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버튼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2.3인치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넘어가 보시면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차량창에 가보시면은 차량창에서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여기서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까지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시스템 지금 체크하고 있는데요. 자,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 설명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과 전체적으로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가운데 armrest에서 다양한 옵션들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에어컨 조절 버튼들까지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의자를 움직일 수 있는 프론트 버튼들까지 뒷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6세대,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walk-in 스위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화사한, 자, 새들 브라운 실내를 더욱더 개방감 있게 모두 이용이 가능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자, 관리 상태가 좋은 아주 이쁜 색감을 품고 있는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내외관이 정말 이쁜 화이트 크리스탈 펄 색상과 실내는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색조합이 정말 좋은 이 대형 세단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베스트 셀렉션 1 등급은 다양한 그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일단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전방 추돌 방지, 그 다음에 full LED 헤드램프와 turn signal 방향 등 19인치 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새들 브라운 실내를 더욱더 개방감 있게 이용이 가능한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 20년 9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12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자, 제가 시운전까지 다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가져와서 제가 성능을 봤을 때 성능 올 양호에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외관이 색조합이 좋은 이 더 K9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6,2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2,890만 원. 2,890만 원에 이 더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이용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